화신 항성 이동을 찍고. 아, 이거 가속 받아야 돼. 이거 가속 안 받으면 조드는 가속 받고 안 받고 차이가 너무 커서 무조건 가속 받으셔야 됩니다.
저도 그거랑 가속 올려주는 거 쓰고 있어요.
대상이 없습니다. 조심해.
10만 순간 DP가 12만까지 나왔던 것 같았는데? 나쁘지 않은데 이 정도면? 이런 거는 옷을 한번 깔아주고요. 어차피 돌아와서 죽을 애들이라.
조심해.
내내 hi. 돌고 있을 때 수분 섭취하지 좀 말아줄래? 이따가 해줄게. 시간 나면 중간에. 오, 키리안 성약. 광파이가 좀 먹기 어려운 조합이죠. 생량의 전딜이라서. 이거는 빠르게 영소를 비맥을 쌓고, 사실 비맥 타이밍에 엘분이랑 같이 돌리는 게 좋긴 한데, 방금은 이게 엘분을 그냥 먼저 써버리는, 비맥이랑 상관없이 먼저 써버리는 경우가 하나 있어요.
아주 못 믿을 않았어.
광 쳐야 되는데 이거 비맥을 못 터뜨릴 것 같은 경우는 그냥 엘분 빨리 써서, 팔로우 감사합니다. 엘분 빨리 써가지고 그냥 그 결론은 이 천공 데미지를 많이 입혀야 되는 게 조드의 핵심이기 때문에 그냥 엘분을 빨리 터트린, 아니 그 비맥을 빨리 터트리는 게 나아요.
저도 조든데 저랑 너무 다르시네요.
아이고 감사합니다. 저 누구나 다 잘할 수 있습니다. 조드는. 안돼, 하지마. 이럴 때 스턴 한번 딱 걸어주고요.
먼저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.
대부목 있으면 대부목 걸어주시고, 비늘결속자가 또 있으니까 비늘결속자 주시 잡고. 근데 이번 판은 이거 다 몰아잡으려나 보네요. 해골 가주세요 하는 거 보니까. 다행히 이번에 장신구가 있어서 이때는 광칩시다.
화신 돌아왔으니까 바로 켜주고 보라색 잘라주고요. 경로 해제 한번 해주고 조드의 유틸기로 열심히 아군을 지원해줍시다. 물론 딜을 잘 하면서. 롬님도 팔로우 감사합니다. 얘기했나 감사하다고? 아무튼 두 번 감사합니다. 그러면 초반에 생량이랑 이 정도 차이면은 후반에 따라잡을 수 있어요.
대상을 정해야
소레아가 후반 가면 갈수록 조드가 또 딜을 좀 할 수 있는 지역이 많기 때문에. 근데 지금 이 탱커처럼 계속 몰아서 잡으면은 아무래도 좀 힘들긴 하지. 이렇게 잡는 거면은 아마 이거 수병이 딜이 더 잘 나올 거예요. 우르솔도 깔아주고.
소레아 16단에서 1오케이 쳤는데 훅 배워야겠어요.
15단에서 그 정도면 잘 친 거 아닌가요? 단수가 날수록 광파이 먹기가 쉽지 않아서 더 빡셀 거예요 아마. 아마도. 아, 진짜 너무 무지성으로 딜하고 있다. 항상 전투 전에는 비맥 자원 쌓는 건 아시죠 다들? 자, 수분 섭취. 이게 뭐야? 내가 아까 이걸 안 썼나? 장신구를? 꼬챙이 스턴 나이스. 그리고 물약은 쿨 되면 바로바로 빨아주세요.
조심해.
경화 때. 사실 뭐 경화 폭군 상관없이 물약은 쿨 되면 바로바로 빨아주는 게 좋은 거라. 이 다음 풀링에 쓰려고 하신을 아꼈긴 했는데 이렇게 되는 거면 아이고 그냥 하신을 쓸게요.
조심해.
애드가 났으니까.
바닥은 무조건 피하고. 자극, 힐러 자극 마나 없으니까 자극 한번 넣어주고. 저거 못 도망가게 우르솔 한번 깔아주고. 아이고. 스턴 한번 넣어주고요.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죽기님이 땡기셨다. 내가 우르솔 깔라고 했었는데, 깔아놨었는데.
조심해.
이 전체적인 이 틀을 항상 보고 있어야 됩니다. 저렇게 도망가는 놈 땡기는 것도 여기서 좀 한 마리 도망가다가 애드가 많이 났잖아요. 이런 거 잘 봐야 돼. 이거는 그냥 아낄게요. 자원. 이럴 땐 자원 넘쳐나도 어쩔 수가 없어. 울면서 드려야 돼. 여기가 줄감옥수였나?
대상이 없습니다.
이거 한 5초 있다가 킬게요, 비맥을. 안 그러면은 손해라서.
조심해.
안 그러면은 저거 비맥 끝날 때까지 저게 안 돌아. 바로 칼차단 박아주고. 소집이 안 돌아. 이것도 별세 두 번 박아준 다음에 별선 두 번 써주고 별동. 최면은 회오리 바람 있으면 적극 써주세요.
조심해.
회오리 바람 좋습니다. 최면 박시. 피해 처치. 오르소리 있긴 한데 뭐가 이렇게 아파? 이거 못 도망간다.
저는 겨울잠으로 하는데.
예. 겨울잠 안 깨나요? 겨울잠이 안 깼었나?
조심해.
오우, 더 칼같이 넣으시네. 저렇게 더 미리 던지는 양꾼님 만나면 너무 편안하죠? 1 되면 고민되죠? 이거 써야 되나 말아야 되나? 근데 씁니다. 하신. 반피 정도면은
조심해.
공포 한 번만 끊으면 되니까요.
쓰는 게 나을 것 같아. 맞아요? 근데 저거에 맞는 게 또 생각보다 좀 아파서. 아이고, 너무 일찍 썼다, 씨.
다음 거 오기 전에
조심해.
마격! 오케이.
대상을 정해야
방금은 장신구 아낄 걸 그랬는데. 셰프 써줘야겠다.
하하, 힘을 알아보질 못하는구나, 알달리. 네 중계단이 다 그렇지.
뭐든 해주면 좋죠.
과연 그 지혜가 티탄의 힘을 상대로 얼마나 선전할 수 있을까?
조드는 그러라고 있는 거니까. 버프 다 있고. 블러드 이네밀 아닌가? 이네밀 여기 불?
너는 유물을 가질 자격이 없다.
여기 블러드였으면은 안 썼을 텐데 장신구를.
죄를 씻어낼 수 있는 건
마주 받았네? 쫄 타이밍에 딱 맞게 나오겠네요. 인맥이. 지금이다. 이렇게 피해주면은 쉽습니다.
사원을 정화하리라.
어디냐? Z자네요. 노랑, 주황, 파랑, 보라. 용소 20초 남았었으니까 바로바로 써주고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이제 어디 가냐? 어! 어!
먼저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.
죽을 뻔했네요.
사원 경비병, 나를 도와라.
이거 지금 쿨기 키면은 사이피 들어와서 아마 못 할 것 같아서 쿨기는 좀 아낄게요.
사원을 정화하리라.
오, 그렇지. 방향축이.
대상이 없습니다.
또 파랑이다. 자원을 쌓읍시다. 보라, 노랑, 파랑. 또 여기네요, 저는. 운이 좋은데? 자원을 쌓자. 왜냐, 이 다음이 비풀이기 때문에 하시는 아끼는 판단이 맞았던 것 같아요. 이거 그냥 다 아끼고 어차피 경화라서 금방 녹을 테니까 여기서 별세 한 번만 정도 쏴주고 이 다음이 핵심이니까.
유물이 너희 모두를
물약 다 있다. 아, 이거 수류탄만 있으면 좀 딱이긴 한데.
소레아의 오만은 몰락을 부를 겁니다. 아, 힘겨운 여정이지만 우리 길에는 한치의 어긋남도 없군요.
조드는 참 이게 수병을 찍냐 뭐 초승달을 찍냐 쌍달을 찍냐에 따라서 이게 딜하는 방식이 다 바뀌어져가지고 그게 참 좀 나름 재밌는 것 같아요. 딜하는 방식이 미묘하게 달라져. 조금 조금씩. 단합이 잘 되는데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그래서 물약까지 빨아줍시다. 마침 보름달 또 떠줘줬네요.
조심해.
바닥도 좋고 태풍을 밀어주고요. 그래서 250까지만 쌓고 270까지 쌓을 수 있겠다. 빼줘! 안돼.
어, 흥미로운 유물을 손에 넣는 재주 하나는 인정하지. 검은 제국의 폐허에서 찾아냈다는 얘기지.
딜러들이 다 잘해가지고 딜 따라가기가 쉽지 않은데?
보물을 알아보는 눈은 있는데 낄 곳 안 낄 곳 가릴 만큼 덥진 않.
다 좀 치시던 분들인데 이거?
미안 성자. 불만 사항은 내 동료들에게 접수하길 바라.
쉽지 않네요. 염소화살 위주로만 잘라주면 됩니다.
니놈 건드릴 애정 잘못 골랐어.
선장님이 용이었다고?
선장님이 용이었다고!
선장님이 용이었다고!
바로 가나요? 가속이 있을 때는 또 그 쿨이 빨리빨리 도니까 웬만하면 달성까지 될 수 있으면 또 발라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.
조심해라.
이번 거 수류탄은 다음번을 위해 잠깐 아껴놔야겠다. 아, 이거 이 자리에 이걸 썼어? <laughs>
조심해라.
이거는 15m 이상. 저 너프됐대요, 흡혈박식대가. 멀리 가면 잘 안 맞는 걸로. 25m에서 15m였나? 많이 너프됐던데.
조심해라.
염소화살 탱 아플 테다. 아, 아플 테다래. 아프겠다, 씨. 아플 테다는 뭐야. 이거 여기서 쿨기 켜야겠다. 이거 그냥 장신구도 키고 경화니까 마주도 써주시네. 감사합니다.
조심해라.
방금은 비맥을 쌓았던 게 맞았나? 쿨기 바로바로 털어줄게요. 천무리 12만? 천무리는 다를 게 특별히 없었는데, 아마 제 장신구 때문에 그럴 거예요, 이거. 제가 이번 시즌 이 수류탄, 이거 유연성 887 유연성 올려주는 이 장신구 때문에 제가 저 장신구 끼고 했는데, 그리고 소레아 때 조드들, 다른 조드들 로고 보니까 그 장신구 많이 끼더라고요.
먼저 대상을 정해야
카라잔 장신구인가? 카라잔에서 주는 장신구인데 광딜 주는 장신구가 있더라고요. 근데 그거가 광딜이 좀 좋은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소레아 올 때는 광역 딜링을 좀 할 수 있을 만한 순간적인 버프가 늘어난다거나 아니면 광역딜 자체가 들어가 있는 장신구를 낀다던가 하면은 좀 딜 올라갈 것 같아. 저는 이 유연성 장신구 때문에 조금 오른 것 같아요. 쓸데없이 별새가 저쪽으로 날아가네. 이 쓸데없는 조드 같은 이라고. 탱커님이 또 브레스를 잘 쏴주시니까 조드가 딱히 할 게 없네요. 항상 좀 뒷 포지션을 잡으면서 이 태풍이랑 이런 걸 쓸 준비를 해야 되는데, 우르솔이랑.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왜 이렇게 멀어? 맞나? 오, 나이스. 이거 나 때문에 살짝 안 맞는 각이었는데. 걸렸다. 이거 빨리 자원 모아서.
알겠습니다, 선장님.
이거 별똥 쓸 준비. 오케이.
첫무리 때 이제 도트 바르시고 영혼소집 쓰시는 거예요.
도트는 하나만 발라요. 그냥 태섬 하나만.
알겠습니다, 선장님.
태섬 하나 바르고 그냥 다 키고 영혼 소집. 도트는 다 안 바릅니다.
대상을 정해야 합니다.
도트는 그냥 탱이 좀 모을 동안만 도트 발라요. 모을 동안만 달섬 몇 마리 조금 더 걸어두고, 아니면
쿨타임에 이것저것 캐묻기 전에 떠나죠.
소레아 같은 경우는 이제 무리 무리 이렇게 있잖아요.
일일이 다 들 시간 없습니다.
한 무리 한 무리 한 무리. 예를 들어서 세 무리를 풀링을 해. 그러면은 그 세 무리에다가 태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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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 박아놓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죽탱이니까 뭉쳐서 이제 뭐 피소나, 아, 오른쪽이구나. 피소나 이제 고핀 쓰면 그때부터 이제 빡딜 들어가는 거고.
가는 곳마다 따라다니나 직성이 풀리나?
그런 식으로.
당신은 이 힘을 제어하지 못해요.
이거 같이 잡으시나 보네.
그 유물은 박물관으로 가야 합니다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잠깐만,
말라 비틀어져 죽은 것이냐?
이거 맞아?
박물관에 가지. 네 중계단처럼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네 중계단은 먼지가 되어 사라졌지. 난 내 중계단을 영광으로 이끌겠다.
조심해.
이거 좀 되게 위험했는데 방금? 고치짤, 태풍으로 짤. 그 다음에 나 태강 쿨인데 저거 한 짤 안되나?
조심해. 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이 정도면 뭐 됐네요. 장신구 켰고, 고치가 나이스. 차단을 너무 잘하시네 다들. 이런 파티 만나면 참 편하죠. 알아서 잘하는 사람들.
조심해.
아유 귀찮네 이런 씨. 오케이. 소레아 리필 혹시 모르니까. 나이스 보름달. 별세 막힐 때의 짜릿한 쾌감.
전 시즌 영웅 인장 있는데 다음에 그거 한번 싸봐야겠어요. 키키을.
영웅 인장도 나쁘지 않아요. 근데 신화 아니면은 오히려 저는 좀 안 좋을 것 같아요. 왜냐면 5분 쿨이라 처음에 그거 먹는다기에는 너무 후반이 좀 안 좋아서, 게다가 신화보다 영웅이라서 그게 깜지능이 좀 많이 안 올라가잖아요.
대상이 없습니다.
템렘이 낮아가지고 저는 좀 비추. 별세 3방 딱 박아주고. 어디지?
선물이 12만 뽕해치 해보고 싶어서 키키을.
<laughs> 사실 더 높게 나올 수 있었어요.
먼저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.
제가 지금 무기가 없어가지고, 무기만 있었어도 한 15만은 찍을 수 있을 것 같았는데. 별세 3방 한 방 더. 아마 저 별세, 저 딜의 절반은 제가 했을 겁니다. 떠도는 천체. 볼까? 그죠? 절반 딱. 공략 딜에 또 특화된 조드입니다. 이 하신 별세 조드가 공략 딜에 특화된 조드라서 이거는 껍질하면 켜줄게요. 아파 보인다.
네 존재를 지워주마.
여기 있으면은 소환인사가 여기서 나오더라고.
경비들, 저 해충들을 없애라.
오른손을 깔아주고요. 오른손을 깔아주도록 합시다. 이렇게 바로 오기 때문에.
별들은 내 권속이다.
분명 힐러님이 가시겠지? 네. 안으로 들어오라는 탱커님의 메시지. 데마지가 몇 프로 감소더라? 사실 저도 좀 방금 딜은 좀 놀랬어요. 저도 이 템을 실험해보고 있어서 사실 이 템보다 그 템 먹을 수 있으면 좋아요. 이번에 그 넬주레전드에서 나오는 그 2초 시전한 다음에 그 특화 올라가는 그 장신구 있죠?
경비들, 저 해충들을 없애라.
그거 먹으면 좋을 텐데. 암살자 이거 세면 죽습니다. 차단 세면 죽어요.
엄청난 힘이구나.
대상이 없습니다.
여기까지 가지고
소중계단 앞에 고개를 숙여라.
원딜이 먼저 가주도록 합시다.
보잘것없고
컷!
감히 날 방해하다니!
오케이, 이번에 블러드. 보름달 good.
태초의 존재의 권능을 내가 휘두른다.
오보주 그거 쓰는 거 한번 보고 싶긴 했는데 히히으.
와씨! 그것도 많이 쓰더라고요. 이번 시즌 장신구가 워낙 이것저것 많아서 어떤 거 쓰는지 한번 보는 재미도 있더라고요.
내일 신화 막차 가는데 3신까지만 간대서 좀 아쉬워요.
온 우주가 느껴진다. 창조의 유물은 내 손에 있다.
30이면 4줄 안 잡지 않아요? 그죠? 1, 2, 그 다음에 그 3마리 나온, 4마리인가 3마리 나온 거 그거 잡고 끝. 오랜만에 가가지고, 오랜만에 보는 지배의 성소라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그랬던 것 같아.
태초의 존재의 권능을 내가 휘두른다.
맞으면 지상열. 오씨, 날 향해 날라오는데?
소중계단 앞에 고개를 숙여라. 보잘것없고
하필
감히 날 방해하다니!
이거 빨리 자원 쌓고 장신구랑 같이 극딜해야 되는데.
태초의 존재의 권능을 내가 휘두른다.
이거는 엘분을 미리 키고. 오케이, 지금이다.
우주가, 온 우주가 내
한 마리 더 잡아야겠네요. 쫄.
대상을 정해야 합니다.
중계단은 사라지면 안 돼.
빨리 이거 잡읍시다.
태초의 존재가 유물을 숨긴 데에는 이유가 있어요. 우리가 손댈 물건이 아닙니다.
간식? 자꾸 간식이래.
우리의 길이 교차해 감사한 마음뿐입니다.
아, 얘 잡는 거 간식.
나락 방랑자님. 이 골칫덩어리 물품은 놈들이 해를 끼치지 못할 곳에 보관해두고 알 중계단이 연구할 생각입니다.
구슬 피하고. 오, 아프네.
우리의 인연이 다시 닿는 날까지.
이 광포에 광제에 있는 것도 참 조드한테 괜찮은 것 같아요. 약간 한번 살 수 있는, 큰 데미지를 받아도 한 번은 신경 안 써도 되는 그런 느낌의 스킬이기 때문에. 수고하셨습니다. 아, 파메톨로 정글서 가야 되는데 무기가 좀 나왔으면 좋겠다. 어! 나왔어!